어, 영준 좋아.
와, 좋다. 누구야?
오케이, 형준 다시 와줘. 오케이, 조금 좁혀, 좁혀, 좁혀.
어, 좋다.
좋아, 좋아.
와, 성격 good.
풀어줘, 가운데 풀어줘. 그렇지, 형준 좋아. 야!
바세린 효과인가?
야, 지금 지수가 제일 못하네, 지금. 말해줬어야지.
이야, 침착하다. 어, 좋다.
좋다, 나간다. 좋아. 해봐. 문! 그!
그릴리시!
<laughs> 아, 타임 좋네. 문! 그! 딱 이렇게 했는데.
그릴리시.
버텨!
버텨, 버텨.
공을
한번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저분 나오셨네. 우와. 잘 좋았다.
정말 오늘 좋은데? 동영이 약간 이틀 전인 거 알고 있나? 템포 템포. 동경 이럴 때는 나가도 돼. 동경이가 빠지면 그냥 나가. 나가야 성만이가 좁혀줘.
와.
바로. 없어 없어. 음, 해야 돼. 아, 와. 정말 정말은 못 이긴다는 거. 발목이야 뭐, 아, 그걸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진짜 잘 안 안 된 것처럼 이게 안 될 수도 있긴 해서. 그러니까 뭐 이상은 없을 것 같아.
가자, 형이. 오. 오.
지수 지수.
와. 아, 지수가 진짜 부드럽다.
부드러워요. 진짜 부드러워.
저 체중으로 부드러우니까 멋있는데?
와, 그냥 물 흘러가는 것 같아요.
좋아.
그치?
아유 저.
어, 되게 진짜 부드럽지 않아?
네. 뭔가 과하지도 않고.
어, 진짜 터치 한 방 한 방이 되게 부드럽다.
음. 와, 씨, 멋있다.
운동도 하네. 멋있다.
진짜 멋있다.
아니요. 어, 좋다.
나는 좋은 게 좋아. 붙이면 존나. 몸을 이렇게 제 몸은 진짜 최선을 다하는 거야. 발이 근데 확실히 안 돼.
야, 이거를
중앙이 너무 빈다.
땡겨. 하게.
정말 빠르게.
아니면 더.
어.
아이! 꺾인 것 같은데? 아니, 왜냐, 발이 밟혀가지고 꺾인 것 같아. 이제 꺾였어?
발표가
야. 아유, 콜이 없다.
뭔가 이- 기울어져 있는 것 같지?
그 약간 그래 원래.
아, 그래요? 여, 여기 땅이 기울어져 있나?
처음에 돌리면서 잡아놔야 되는데 안 해놔.
예. 아, 그래요? 어. 오, 뭐야? 저희 푸싱이죠? 밀, 민 거죠? 뒤에서 밀어가지고.
동준이가 열심히 하더라.
동준이 형 요새 좀 잘
열심히 하잖아.
우와, 씨.
아이고. 저걸 저기서 잡으면 어떡하냐.
GNT 너무 조용하다, 조용해! 움직여줘야 돼, 움직여줘야 돼. 어휴.
아, 이거 위험해.
다시, 다시, 다시.
오, 나가야지.
형준아 벌려.
형준 이제 벌려야 돼, 벌려야 돼. 너무 붙었어. 안 되는데 이거.
아, 잘한다.
아니야, 이거 추천할 거야. 재건아 빨리 가줘.
우와, 좋다.
노려야지, 이거 노려야지, 세 판.
와, 좋다.
아, 이거 노려야지!
어, 저반데?
노파울이에요?
이건 바로 아니지.
어, 아닌 것 같은데?
아,
어, 이건 바로 아니야.
좀, 좀 부디,
아니, 방금 같은 경우는. 왜냐면, 그니까 얘가 빨리 못해가지고 질질질질 간 거 아니야. 어.
아마 대회였으면 킵이 바짝 나왔을 것 같은데.
음, 좀 친선이다 보니까, 예.
아니, 서로 조심해야지, 근데.
예.
어차피 친선인데, 뭐.
패스, 패스 연습해야 되니까. 야, 빠르다.
아니, 이건 본인이 달려들어서 어쩔 수 없어.
어, 근데 빠르시네요, 엄청. 야, 피- 와, 피지컬.
허벅지.
<laughs> 와, 씨.
너무 어떻게 만드는 거지?
야, 저 어떻게 빠르지?
맞아, 허벅지가 좀 더 커졌으면.
아유.
아, 진짜 어디로 가냐, 계속.
어,
Good! 아유, 말렸다.
아, 너무 강했다. 성마, 좋았어, 좋았어. 다시, 다시.
괜찮아, 괜찮아. 이거 어쩔 수 없어, 이런 거는.
너무 좋았어, 이거.
맞네.
아깝다, 좋았는데.
모기가 좀 있는데?
예, 약간 있네.
어. 아니, 돌아야지.
야,
저거를 보고 있네.
무조건 한번 페인팅한다. 아, 좋아요.
나이스 킵!
야, 저런 거 어떻게 잡지?
공을 끝까지 보는 게 중요한 거지. 공격을
아, 그래요? 아, 바, 아, 그래.
야구, 야구의 숏바운드랑 비슷한 거지.
아, 바운드 되는 공을.
형준아, 더 나와! 형준아, 더 나와!
형, 올려, 올려!
아, 좋다.
아, 좋다. 공간이 네가 너한테 올 수도 있어. 이게 벌어지면.
어, 너무
거기서 거기서.
다시, 다시.
손 들어봐, 손 들어봐.
좀, 좀 더 벌리고, 벌리고.
불러! 에이! 전환해! 전환해! 전환, 전환!
너, 어, 너무 내려왔다.
끝까지, 끝까지!
안 내려와도 되는데.
있었으면은 좋다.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출발 늦어서 그래. 괜찮아.
안 내렸으면.
거기 있어야 돼. 거기 불러서 오라 그래야지.
<laughs>
아깝다.
야.
오케이 오케이. 지금 좋아 좋아 지금 좋아 라인 좋아. 아, 안 되지 안 되지.
아이고. 어우, 다쳐.
오유.
어, 저 사람 열정이 너무
오케이.
형 좀 벌려 벌려.
진짜 잡아야 돼.
됐다 됐다. 출발.
벌려 벌려 벌려.
잠깐만 계속 불러야 돼. 사이드백 열심히 나가줘.
벌려야 되는데.
아, 왜 이렇게 위축돼 있어 양쪽에서 안 나가.
안 되면 돌아오지.
안돼.
뛴다.
어, 위험하다.
가야 된다.
아, 남은 곳. 오, 뭐야?
아, 무조건 접는 거였는데.
저 사람 생각보다 빠르네.
기, 기만한데. 어. <laughs>
발을 막차.
아. 아니 근데 저 호영이 쪽에서 계속 문제가 생기네.
이거 근데 이거 콜도 없어요. 많이 없어요.
뭐 그것도 그렇고.
예.
어, 주변에서 간다 간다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빨빨 얘기를 안 해주니까.
없고. 예.
그래서 저기서 뺏, 방금도 뺏기가 우리가 많이 올라갔는데 너무 쉽게 뺏겨가지고 그렇게 된 거지. 공을 가지고 있을 때 소중하게 다뤄야 되는데.
뭔가 지금 다들 첫 게임이어서 그런지 터치가 이겨내야 돼, 이겨내야 돼.
빨리 줘.
빨리 줘라.
콜이 없다, 진티! 잡았어.
용이야 나와줘야지 방금 것도. 아 그래야 저 안 했어. 너무 안 왔어 다.
아.
어, 다 포기해버렸네.
형 천천히 천천히 벌려도 돼, 벌려도 돼. 형 천천히 천천히. 오씨. 재건디 재건디. 아.
어. 아, 이거 와, 나이스 런. 어, 나이스 킥.
어휴.
나가, 나가.
야.
그래, 주현님 진짜 많이 올랐네요.
어, good.
나 읽었어.
지수 읽었, 읽었다 다. 상마가 더 올리면서. 아씨, 벌. 열어 열어. 중앙 동겸. 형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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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좋네.
이제 이십 분 됐는데.
아유.
아, 음. 쟤한테 중앙 사람 봐. 구십이 번. 구 번 봐. 구 번.
아. 아, 어, 와. 아, 커플 근데 움직임이 아무도 안 들어갔어.
응, 한 명 빠져주지.
자, 쟤. 지수.
어, 오영 형 괜찮아.
형준이 형 다시 받을 준비, 받을 준비.
돌아 돌아. 아우.
열어줘. 열어주라고.
콜이 없다, 콜이. 여기 다 기다려.
오, 영준.
조심, 조심, 조심.
오른쪽, 오른쪽 호영. 그렇지. 아유.
와. 야. <laughs> 야.
어, 어, 살렸어. 아, 다 잡아놓은 거를.
잘 잡았는데.
아, 그건 안 되네.
벌려줘, 성막 벌려줘.
같이 가, 빨리 오면서.
줘, 줘, 줘. 공 주고 움직여, 공 주고 움직여. 아니, 아니, 아니. 동겸 줘야 돼.
이건 파울이지. 파울이지.
해봐라, 해봐라. 승마가 좋아, 좋아. 아, 까비, 까비. 오기 전에, 오기 전에.
사람 수 많어. 해볼만해.
좋다!
그렇지.
됐다, 됐다. 용이 형.
아으, 야, 이거 헤딩 해줘야지.
좋았는데.
아깝다.
아, 이거는 근데 헤딩 할만했는데. 노마크였는데.
더 높게 떼야 돼, 높게 떼야 돼.
더 올렸어.
와. 지금 몇 분 경기예요?
승희야! 이십오 분 콜로 맞춰놓고 있나 보다.
네, 지금 이제 영상은 이십육 분 다 돼가서.
끝날 때는.
아, 아, 좋다, 이거. 씨.
아이고.
아, 잘못 잘랐다. 잘못 잘랐다.